네, 반갑습니다. 복음, 사랑, 생명이 흐르는 아침 이정훈 목사입니다. 아침 묵상이 여러분의 신앙과 삶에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이 아침 묵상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친밀히 교제하고 더 우정을 쌓아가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은 신명기 26장 1절에서 19절 말씀이고 십일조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함께 아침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제26장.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어 차지하게 하실 땅에 네가 들어가서 거기에 거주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에서 그 토지의 모든 소산의 만물을 거둔 후에 그것을 가져다가 광주리에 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으로 그것을 가지고 가서 그때에 제사장에게 나아가 그에게 이르기를 내가 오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아뢰나이다. 내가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주시겠다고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렀나이다 할 것이요, 제사장은 네 손에서 그 광주리를 받아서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 앞에 놓을 것이며 너는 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 조상은 방랑하는 아람 사람으로서 애굽에 내려가 거기에서 소수로 거류하였더니 거기에서 크고 강하고 번성한 민족이 되었는데 애굽 사람이 우리를 학대하며 우리를 괴롭히며 우리에게 중노동을 시키므로 우리가 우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우리 음성을 들으시고 우리의 고통과 신고와 압제를 보시고 여호와께서 강한 손과 편 팔과 큰 위엄과 이적과 기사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이곳으로 인도하사 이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주셨나이다. 여호와여, 이제 내가 주께서 내게 주신 토지 소산의 만물을 가져왔나이다 하고 너는 그것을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두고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경배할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에 거류하는 객과 함께 즐거워할지니라. 셋째 해 곧 십일조를 드리는 해에 네 모든 소산의 십일조 내기를 마친 후에 그것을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어 네 성읍 안에서 먹고 배부르게 하라. 그리할 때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아뢰기를 내가 성물을 네 집에서 내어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에게 주기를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명령대로 하였사오니 내가 주의 명령을 범하지도 아니하였고 잊지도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애곡하는 날에 이 성물을 먹지 아니하였고 부정한 몸으로 이를 떼어두지 아니하였고 죽은 자를 위하여 이를 쓰지 아니하였고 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여 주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주의 거룩한 처소 하늘에서 보시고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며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복을 내리소서 할지니라. 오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규례와 법도를 행하라고 네게 명령하시나니 그런즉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지켜 행하라. 네가 오늘 여호와를 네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또 그 도를 행하고 그의 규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며 그의 소리를 들으리라 확언하였고 여호와께서도 네게 말씀하신 대로 오늘 너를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하시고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 확언하셨느니라. 그런즉 여호와께서 너를 그 지으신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사 찬송과 명예와 영광을 삼으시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너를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 되게 하시리라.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십일조 규정은 하나님의 언약을 실천하는 중요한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을 언약의 땅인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고 이제 애굽의 종이 아닌 가나안 땅의 자유인으로 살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있는 소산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예배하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죠. 이들은 애굽의 좋은 것을 가져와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가나안 땅에 와서 얻은 소산을 하나님께 예배함으로 드렸습니다. 즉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주신 것을 그들의 손으로 하나님께서 받으신 것이죠. 이것이 십일조 헌금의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나의 손으로 나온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생각합니다. 내 손으로 수고하고 땀을 흘려 얻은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다고 생각하고 헌금을 내면서 생색을 내려고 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십일조를 의무로 이해하고 십일조를 낸 만큼 또는 헌금을 낸 만큼 교회에서 보상을 얻으려 합니다. 우리 내면에 깊숙이 뿌리 내려져 있는 이 물질이라는 우상이 형상화되어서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히고 있는 것이죠. 심지어 어떤 성도들은 목사의 월급을 그들이 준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더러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 중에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다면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목사인 제가 이렇게 말하는 것이 부담스러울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신앙의 견고함, 그리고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물질을 사용해야 되는지, 그것을 왜 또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지를 서로 알기 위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목사를 고용인으로 이해하고 성도가 주인이 된 교회는 하나님의 교회가 아니라 성도의 교회가 되겠죠. 그러나 저와 여러분의 교회는 하나님이 주인이 되신 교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자기 피로 사신 교회이고 성령이 돌보시는 교회입니다. 그 교회를 하나님은 목사를 세우셨고 성도를 또한 온전케 합니다. 그러므로 서로 피차 복종하고 사랑 안에서 하나됨을 유지해야 하는 것이죠. 이렇게 말씀대로 피차 복종하고 유지해야 하는 것이 물질이 장애물이 된다면 그것을 거두어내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의 은혜와 복을 누리는 방편이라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다뤄야 되는 것, 이 하나됨, 이것은 우리 교회의 하나됨, 그러니까 우리 교회 멤버십의 하나됨이 아니라 이방인과 거류민들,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와 객들과 함께 모두가 하나 되는 그러한 공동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에게 십일조 규례를 주셨습니까? 하나님이 욕심이 많으신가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헌신에 대한 물질의 요구를 얻기 원하시는가요? 여러분 그렇지 않죠? 다만 하나님은 우리의 물질적 헌신으로 드린 십일조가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들에게 은혜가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들과 함께 더불어 배불리기 위해서이지요. 성경은 소산의 십일조를 드리라고 말하였지 그것을 얼마라고 규정하지는 않았습니다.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이스라엘은 하나님 앞에 예배했습니다. 이들의 예배 행위는 단순히 종교적 의무에서 드려진 것이 아니라 그들과 같은 땅에 사는 모든 자들, 즉 자격 없는 자들에게 그들의 땀으로 얻은 소산을 함께 누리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성경에서 의미하는 예배입니다. 우리의 물질의 헌신을 통하여 함께 누리는 예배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매번 이렇게 드려져야 하는 예배를 실패합니다. 재정적인 지원에서 자유로운 교회가 없고 개인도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만약 경제적으로 힘겨워지면 가장 먼저 관계를 끊는 것은 바로 후원하는 일이죠. 나의 경제 수준을 낮추는 것보다 외부에 나가는 자원을 차단하고 나의 경제적 수준을 유지하는 것을 우리는 택합니다. 교회도 개인도 마찬가지죠. 참 아픈 일이 우리 중에 일어납니다. 사실 우리는 우리의 십일조를 과부와 고아와 객과 이방인들과 함께 나누는 것을 생활화하지 못합니다. 하나됨은 언제나 우리 주변 울타리를 더 높이, 더 높이 쌓고 나와 깊이 관련된 공동체만 누리는 그 하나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들의 유익은 완벽하게, 그러니까 하나됨이라는 큰 장벽 안에 머물러 있고 그 안에 있는 공동체가 완벽하게 채워질 때 비로소 그때 외부에게 밖으로 손을 뻗습니다. 객과 고아와 과부와 결코 하나 되지 못하는 것이죠. 그러나 태초부터 본래 하나셨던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성자께서 삼위의 하나됨을 끊고 우리 중에 하나가 된 것 되심으로 이 땅에 오셨고 가장 비참한 존재인 인간에게 손을 뻗으셨습니다. 우리가 뻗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손을 뻗으셨습니다. 우리는 이방인들과 거지, 고아와 그들을 도와줄 수 있으나 전혀 그들과 같은 수준이 되는 것을 상상하지 못합니다. 다만 이 정도면 감지덕지지라고 생각하고 그들을 돕습니다.
결코 그들과 같은 수준이 될 생각은 조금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와 같은 수준으로 내려오셨고 굶주린 우리를 자신의 살과 피로 채우시고 먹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자신의 살을 덜어내어 십일조를 우리에게 주십니다. 십일조란 나의 조건을 채우기 위한 수단이 아닙니다. 의무가 아닙니다. 십일조는 이방인, 고아와 과부, 그리고 레위인까지 포함하여 모든 공동체에 예수님이 값없이 은혜를 누리게 하는 그러한 최고의 수단입니다. 십일조를 낸다고 해서 굶주리지 않습니다. 다만 십일조의 의무 혹은 자기 자랑으로 생각한다면 그들의 영혼은 굶주리게 되어 영혼이 결핍하게 될 것입니다. 십일조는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는 수단이며 그들의 공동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나와 같이 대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살과 피를 헐어서 우리에게 먹이시고 우리와 같은 수준에 된 것 같이 우리 또한 나의 수준을 내리지 않고 그들이 돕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돕기 위하여 나의 수준을 낮추는 방식으로 나아가는 이 은혜의 자리가 우리가 궁극적으로 십일조를 행해야 하는 목적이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십일조에 대한 바른 믿음을 우리는 실천해야 됩니다. 나의 수준을 유지함으로 기꺼이 그냥 그들에게 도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도움이 필요하다면 기꺼이 나의 수준까지도 내려가는 그러한 방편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은혜를 누리는 풍성함의 은혜의 자리에 서시기를 바랍니다. 의무와 종교적 실천이 아니라 믿음의 행위로서 우리의 이웃과 같이 되기를 기꺼이 기뻐하십시오. 그리스도가 나와 같이 되신 것 같이 나 또한 우리의 이웃과 같이 되는 것을 기꺼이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삶의 궁극적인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당신과 그리스도께서는 당신과 같이 되기를 꺼리낌 없이 실천하셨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신 것 같이 그리스도께서 그가 있는 보좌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동안 십일조의 의미를 깊이 새기고 우리 주위에 있는 고아와 과부 그리고 나그네와 같은 자들 그 수준에 머무르는 믿음으로 나아갑시다. 오늘 하루도 삼위의 하나님의 은혜와 기쁨이 충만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나와 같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행하심을 기억하며 나 또한 우리 가운데 있는 고아와 과부와 그들 같은 수준으로 내려갈 수 있는 그러한 한 걸음을 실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의 하루를 응원합니다.